손익숙님, 연극에 관심이 많은 목소리가 좋은 모델입니다. 동화 구연 자격증과 스피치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으며 현재 노후를 위해 음식과 건강에 어, 대해 많이 연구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건강식으로 이웃과 사랑을 나누며 노후를 살고 싶다고 하십니다. 연보라색이 정말 아름답죠? 네. 네. 참 보기 좋습니다. 절대 치매는 안 걸릴 것 같으십니다. 저 아름다운 율동 정말 소녀 같지 않으세요?
참가번호 이십 번 이윤진. 박수 부탁드립니다. 첫 무대 첫걸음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존중하고 우리는 클래식 모델 선발대회는 모두 어떤 모델이든 다 대등하게 대합니다. 노래와 댄스를 좋아해서 아주 즐기면서 미소가 예쁜 아주 순수한 모델이십니다. 지금 가수를 꿈꾸고 있습니다. 무대를 즐기고 싶고 가수 무대에 서고 싶어서 클래식 모델 선발대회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참가번호 이십일 번 김지수 가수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가수 예명은 고추장입니다. 현재 시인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성실하기로 정말 소문이 자자하신 분입니다. 고추장이라는 특별한 활동명으로 천년사랑 곡을 노래하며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수십니다. 부모님께도 효자이고 정말 보기 좋습니다. 타고난 선한 성품으로 좋은 에너지를 나누며 모든 분들께 선한 영향력이 되고 싶다고 합니다.
시니어 이 번 안승배. 자신감과 패기가 넘치는 뜨거운 가슴을 가진 모델이십니다. 불우한 이웃과 노약자를 꿈꾸, 노약자를 도우며 봉사활동을 실천하는 현재 기독교 강사, 복음성가 가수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안승배 모델은 자신의 노래가 있습니다. 사나이의 다짐. 오늘 이 클래식 모델 선발대회에서 많이 홍보하고 싶다고 하네요. 여러분 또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이번에는 김기철 삼 번 현재 시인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